네, 안녕하세요. 숲마실입니다. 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녹색 장학 사업이 현재 공지가 되기 때문에 어, 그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것은 그 장학생 선발에 관련된 건데요. 이 장학사업은 어, 임업인 또 임업인 자녀들을 위한 그런 좋은 장학사업입니다. 그 내용을 보시고 신청하셔서 많은 혜택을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장학사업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 장학사업은 그 학업장학금이 있습니다. 이것은 산림 임업인 및 전공자를 대상으로 안정적인 학업 여건 조성에 기여하기 위해서 만드는 장학금입니다. 그리고 산림 일자리 장학금이 있는데요. 이것은 예비 및 현직 산림 임업인 육성으로 전문가 양성에 조력하기 위해서 만든 장학금입니다. 그런 종류가 있습니다. 자, 지원 규모는요. 학업장학금은 고등학생은 오십 명 이내고요. 최대 오십만 원까지 지원되게 돼 있고요. 대학생은 오십 명 이내로 등록금 실비 최대 삼백만 원까지 지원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 장학금은 국공립대학교는 뭐 충분히 될 것 같고요. 사립대학교는 조금 이렇게 좀 높아지겠죠. 일단 삼백만 원까지가 한도입니다. 산림 일자리 장학금은 근로체험이 이제 구십 명 이내로 지원 예정 금액은 오십만 원, 일 인당 일 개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최대 이 개월까지 지원하게 되네요. 그 학습 근로는 열 명 이내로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까지, 자격 취득은 오십만 원, 학위과정은 백만 원까지 그렇게 장학금이 지원되게 되겠습니다. 학업 장학금은 이천이십일 년도 이 학기 등록금 실비 지원 최대 삼백만 원까지가 지원된다고 말씀드렸고요. 학업 장학금은 공고일부터 제출까지 학업 목적으로 사용한 지출 증빙 제출자에 한해서 한도 내 지급한다. 최대 오십만 원까지 그런 얘기 되겠습니다. 자, 학업 장학금은 공통사항이 있습니다. 지원을 기준이, 기준에 이제 대한민국 국적자라고 그렇게 규정되어 있고요. 당연하겠죠. 이천이십일 년 이 학기 국내 소재 정규 교육기관의 재학생이어야 되고요. 학적은 아래 일, 이 항 중 어느 하나에 대해 충족되는 자를 말씀하는 겁니다. 첫 번째, 산림임업인 본인 혹은 자녀가 고등학생, 대학생. 두 번째는 산림임업 관련 분야를 전공하고 있는 고등학생, 대학생. 그러니까 자녀, 그리고 본인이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본인은 이제 학생이겠죠. 어, 자녀는 임업인에 대한 자녀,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자, 성적은 이제 고등학생은 이천이십일 년 일 학기 평균, 평균이 이제 팔십 점 이상이 되어야 되고요. 대학생은 이천이십일 년 일 학기 최소 십이 학점 이상 이수를 하고 이천이십일 년 일 학기 평균 평균이 팔십 점 이상 백분율을 환산했을 때 이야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이런 성적이, 그러니까 성적이 비교적 뭐 좋아야 되겠죠.
산림 일자리 장학금은 이제 공통사항이 지원을 기준 대한민국 국적자라고 당연한 얘기고요. 근로체험, 어, 연령은 삼십 세, 삼십사 세 이하의 청년에 해당되고요. 재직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구월까지 네, 공립 소재 산림 임업 분야 기업 및 단체에서 단기 근로 최소 일 개월에서 구 개월까지 경력이 있는 자, 이렇게 해당되겠습니다. 그리고 학습 근로는 어, 공교열 기준 산림임업 중국내에서 이제 일 학습을 병행하는 자인데요. 아래 일, 이 항 중 어느 하나에 더 충족되는 자여야 됩니다. 어, 자격증은 이제 이천이십일 년 국내 소재 전문 양성기관에서 오십만 원 이상의 수강료를 지급하고 자격 취득을 위한 의무 교육 과정을 이수한 후 산림 전문 자격증을 취득한 자의 하나고요. 이 자격증은 이제 산림 전문 자격증, 산림복지 전문가, 나무의사, 수목치료 기술자, 어, 정원 전문가, 어, 목구조 시공 관리 기술자 등이 해당됩니다. 그리고 학위는 이천이십일 년에 국내 소재 교육기관에서 학위, 전문학사, 학사, 석박사 취득과정을 일 학기 이상 수강하였으며 현재 재학 중임을 증명할 수 있는 자가 해당됩니다. 그 내용은 표로 참고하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 학업장학금은 학업성적 백 퍼센트 플러스 가점, 사회 배려 대상 사 점, 합산 고득점 순으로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산림 일자리 장학금은 이제 근로채용은 학업성적 백 퍼센트 가점, 사회 배려 대상 사 점, 또 가점 이 근무기간 유형 사 점, 합산 고득점 순으로 그렇게, 어, 되겠네요. 산림 일자리도 산림 일자리 장학금은 학습 근로, 학습 유형 사 점, 종사기간 사 점, 사회 배려 대상 이 점, 합산 고득점 순으로 되어 있고요. 총점 십 점에 학습 유형, 종사기간, 사회 배려 대상이 이제 가점 대상이 되어서 그렇게 결정하게 되겠습니다. 자, 동점자 처리 기준은 뭐 이렇게, 어, 아무래도, 어, 차상위 계층 이하 장애인 뭐 이런 분들이 조금 이렇게 동점자가 있을 경우에는 좀 혜택을 보는 것 같아요. 이런 거는 옆표로 참조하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어, 제외 대상은 뭐 공통사항으로는 동일 연도 내 녹색 장학자금 장학 유형간 중복 지원한 자, 원래 일 년에 한 건만 하게 되기 때문에 중복 지원이 안 된다는 그런 말씀이죠. 과거 수혜 이력이 있는 동일한 장학 유형에 지원한 자, 동일한 이력입니다. 예. 기타 위원회에서 지급이 합당하지 않다고 판단한 자, 이렇게 되고요. 학업 장학금은, 어, 이 인 이상 그 동일 가구 내 두 명이 이제 신청하면 안 되죠. 어, 동일 가구 내에 뭐 이래서 큰아들, 아들, 둘째 아들 이렇게 있으면 한 사람만 하게 되겠다, 그런 말씀입니다. 또 이천이십일 년 이 학기에 재학 중이지 않은 자, 그리고 고등학생은 학업 관련 지출 증명 자료를 제출하지 않은 자, 대학은 학자금 실비 이상 타기관 장학금을 중복 수혜받은 자, 그렇게 되겠죠. 산림 일자리 장학금은 이제 공통사항으로는, 어, 실제로 활동하지 않음에도 증명서를 허위로 작성한 자, 근로체험은 기관 대표 종사자가 본인의 자녀를 부당하게 취업시킨 경우, 요 요거는 안 되겠죠. 근로체험은 근무평가 칠십 점 미만의 불성실 근로체험자, 학습 근로는 타기관의 교육비 지원 사업에서 전체 또는 일부를 지원받은 자, 아, 그렇게 되겠습니다. 표를 또 참고하세요. 접수 기간은 이제 팔월 이일부터 팔월 삼십일까지 이렇게 지원하게 되겠습니다. 학업장학금은 그렇고요. 그 다음에 산림 일자리 장학금은 팔월 삼십일부터 구월 이십사일까지 이렇게 구분돼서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심사기간은 대학은 구월 삼십일, 그 다음에 고등학교는 시월 이십일, 이십구일까지, 시월 이십구일 되고요. 산림 일자리 장학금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구일까지 그렇게 심사를 하게 되겠습니다. 어, 선발 확정은 이제 대학은 시월 중, 고등학생은, 어, 십일월 중, 그 다음 산림 일자리 장학금은 십일월 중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장학금 지급, 지급은 실제로 나온 거는 십일월 달에 나옵니다. 그리고 뒤에는 뭐 이런 부대적인 만족도 조사도 하게 되어 있네요. 지원 방법 및 제출 서류는, 어, 저 이메일 주소 있죠. 어, 그린원 에프오더블유아이 점 오알 점 케이알로 접수하게 되어 있고요. 어, 공동상으로는 장학금 신청서, 개인정보 활용 동의서, 뭐 통장 사본, 수혜자 본인 또는 보호자 뭐 이렇게 해서, 어, 통장 사본을 하게 되어 있고요. 통장 명의에 일치하는 신분증 사본, 사회배려 대상 조건, 사회배려 대상 조건은 아까 취약계층 어떤 그런 증명이겠죠. 그다음 학업 장학금은, 음, 산림 임업인 본인 및 자녀, 제출서류는 재학증명서, 이천이십일 년도 일 학기 성적증명서, 어, 그 다음에 뭐 이런 부모 또는 본인이 산림 임업인을 증명하는 서류, 요거는 뭐 임업 후계자라든지 독림가 증서, 신지식인 또는 임업인증서 이런 걸 제출하게 되어 있습니다. 가족관계 증명서, 등록금 고지서, 학업장학금 반환 서비스 서약서, 장학금 사용처 증명서류 이런 내용을 같이 첨부해서 신청을 하면 되겠습니다. 지원 방법의 제출 서류 중에서 이제 그 학업장학금도 역시 뭐 비슷한데요. 뭐 산림 임업 전공자, 요거는 이제 실제로 자기가 대학 다니는 학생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뭐 임업 관련 학과, 임업 관련 고등학생 이런 학생들이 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도에 뭐 재학증명서 당연히 들어가야 되고, 이천이십일 년도 일 학기 성적증명서, 그다음에 등록금 고지서, 장학금 선발 반환 서약서, 장학금 사용 증명서 이런 것들을 제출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그 근로체험, 근로체험적인 장학금은요, 어, 성적증명서와 그 다음에 뭐 직전학기 실 성적, 그 다음에 졸업생은 또 졸업 직전 학기 성적, 재학 및 졸업증명서, 또 사업자 등 활동기관 사업자 등록증 및 기관 인증서류, 그런 그 기관에서 이제 실제로 활동했다는 그런 증명이 필요하다는 말씀이죠. 기업체도 될 수 있고요. 근무평가표, 소정양식, 근무평가는 근로채용자가 실제로 근무한 부서 담당자가 평가하여 담당자가 별도로 메일 송부하는 것을 원칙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학습 근로는 제출 서류는 또 이 표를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출 방법은 이제 피디에프로 변환해서 어, 이런 아까 관련한 서류를 폴더로 어, 압축해서 그렇게 제출하면 되겠습니다. 영수증도 역시 스캔해서 붙여도 되겠고요. 통장 거래 내역은 어, 지출일 시간 거래 내역을 일체 보여드려 캡처해서 복사 후 제출, 어, 그 다음에 나머지 이제 불필요한 걸 마킹해서 처리해서 제출하면 될 것 같네요. 개인정보 보호는 철저히 감추고 제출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유의사항으로서는 이제 구비서류 모든 신청서류는 석 달 이내, 삼 개월 이내에 제출한 그런 서류는 유용하고요. 뭐 예를 들어서 아까 뭐 졸업 재학증명서라 이런 것도 마찬가지고요. 제출 기한 이후에 접수된 신청서는 무효 처리합니다. 사회 배려 대상 이런 분들은 어, 임업 관련 전공 예시 등의 첨부된 붙임 일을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전공민 이제 근무자 적격 여부 확인이 필요한데 이런 거는 이제 적격 여부 확인서를 작성 후 제출해야 되고요. 어, 신청서 접수일 칠 일 이내 접수 확인 메일 송부할 예정이고요. 어, 칠 일 이내에도 내가 접수했는데 안 온다 그러면은 반드시 전화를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는 메일로 문의해 될 것 같고요. 네, 지금까지 그 이천이십일 년도 산림 관련 장학금 신청 어, 내용이 공지가 되기 때문에 우리 숲마실에서 임업 관련 고등학생, 대학생, 또 임업 관련해 종사하시면서 자녀가 또 대학생, 고등학생 있는 그런 임업인들을 위해서 자, 있는 장학금이니까요. 잘 활용하셔서 임업인 또는 임업 자녀들이 혜택을 받았으면 좋겠네요. 이상 숲마실 티비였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